게임 채널 스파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쿠키런 킹덤 새로운 게 나왔죠. 자, 이 슈크리아 라떼를 뽑을 건데, 어제 점검 때문에 보석을 10,000개나 얻었어요. 아, 너무 짭짭. 아, 어쨌든 오늘은 이걸 뽑을 거예요. 간다, 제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진짜 선 넘네. 제발. 뭐야, 뭐 나왔어? 아, 괜찮아. 마지막, 마지막, 제발, 제발. 아, 진짜 선 넘네. 와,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지? 뭐야, 더 추가됐네. 일단, 라떼가 11개네. 허브 영석을 살까? 아니면, 감초를 살까? 둘 다 0tier인데. 어떤 거 살까? 잠시만요. 슈크림. 젤리우스 이스트리보스. 아, 지원형이네. 자, 그냥 감초 살게요. 감초. 감초가 더 많고 해서. 자, 이제 12개. 그럼 끝.